와, 드디어 샀구만.
크다고?
앞코가 엄청 남아.
야, 형광 형광하네.
머큐리얼 원래 약간 크게 신긴 해야 돼.
얘가 발볼이 크다 그래서.
발볼 크면 나이키 사면 안 되지.
그래, 원래 나이키 사면 안 돼. 야, 신발 이쁘긴 하다. 지금 뭔가 밤에 보니까 이쁘네.
어.
<laughs>
몇 번 밟혀야 돼. 지금 너무 레이저야.
그러면 야, 코파 어디 갔어? <laughs> 진짜 사기 싫어가지고 인터넷으로 딴 거 구입하더라고 바로.
근데 왜 이거 샀어? 당근에 올리려고.
편해?
아니 근데 가벼운 정도가 달라.
조금 크네. 맞아, 근데 진짜 머큐리얼 좋아. 내가 머큐리얼 두 개째 신잖아. 좋긴 좋아.
근데 어떻게 이렇게 신자마자 바로 만족할 수가 있지?
아니 근데 개 가벼워.
진짜 편해. 솔직히 나이키가 가볍긴 해.
야, 그럼 오늘 하드 캐리 하냐?
오늘 고기파 보겠습니다.
<laughs>
신발 이거 뭐야 상하면 안 되니까 손으로 이제.
상대팀 좀 젊어. <laughs> 오! 아, 오늘 용병 5분. <laughs> 최초. 나이스 컷. 오, 저분 잘할 것 같아. 오! 저분 문디 하시는 분 잘하실 것 같아. <laughs> Good. Nice. 오. 오, 케빈. 6번. <laughs> 오. 나이스. 아, 좋다. 이거 넣어야 돼, 넣어야 돼. 까비, 까비. 아, 소녀슛. 아, 소녀요. 나이스 컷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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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 뭐야? <laughs> 아이, 가 빨리. <laughs> 야, 축구화 이쁘다. <laughs> 나이스 패스. Good. Nice. 좋다. 일이 안 맞아서야.
오 나이스. 오 샷.
나이스. 분위기 좋아, 분위기 좋아.
가야 돼, 가야 돼. 야.
나이스 패스. 패스 좋으시네. Good. 아, 볼 컨트롤 쓰레기죠?
가운데 왔다.
나이스. 아이고. 뛰어.
어렵지 않아.
아, 그래?
아, 나이 먹으니까 못 뛰겠네.
아니, 그게 나이뿐만은 아닐걸? <laughs> 나이뿐만은 아닐걸? <laughs> 야, 그래도 신발 이쁘네. 신발 이쁘게 나와. <laughs> 어.
그럼 됐네. 한 코트 땄네.
어?
야, 끝났다.
어. 상대팀 안 와서 상대팀 키퍼 보고 있는 주장 케빈 피셜 개 때린답니다. 뭐해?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 커. 오, 막았어. 오, 막았어. 잘 막는다.
그럼 새 신발인데. 어우.
나이스.
어우, 샷!
힘들면 교체. <laughs> 힘들면 교체.
<laughs> 얼굴이 하얀데?
<laughs> 더 해야지 어떡해.
헐랭이 컨셉인데 약간.
<laughs> 저 힘이 없어 몸에.
다리에 힘이 없는데?
아, 벌써 지쳤어. <laughs>
어우, 샷.
오, 끝났다. <laughs> 끝. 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끝. 내 체력은 저쪽이 더 좋아 우리보다. <laughs> 이제 시작이야.
어리죠.
<laughs> 이제 시작이야.
이거 길게 봐야 됩니다.
<laughs> 우리 30대다. 이제 시작이야.
현사쌤 이거 장기전이야.
생각해야 돼. 체력 생각해야 돼. 어이구, 알 먹었다. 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힘들면 교체.
구경 오신 분들, 구독하신 분들.
좋다 좋다.
어우, 샷.
오.
이상해.
<laughs> 모래주머니 찬 거 아니었어?
누가 나를 자꾸 땡긴다고.
그러니까 모래주머니 찬 거 아니었어? 뭐해, 빨리 빼.
나 많이 뛰는 것 같은데 지금? 아니야? 이상하다. 야, 이거 바짝 가, 준호. 못 돌았잖아. Nice. Nice. Good 압박. 아니, 방금 들어가서 이렇게 걸어다니네. Nice cut. Good마물, good마물. 못 봤어, 미안해. 잖아. 와, 제대로 당했죠? <laughs> 오. 오, 뭐야? 와, 사비 알론소 난. 와, 킬패스 두 개 날려먹은. 와, 오늘 겉멋.
아, 좀 봐주세요.
<laughs> 오늘 겉멋.
새 신발이야, 새 신발.
Nice! Good, good! 멋있었어요? Good!
뭐하게?
네? 이제 하이라이트 뽑아야지.
<laughs> 자빠질라고? 와, 세모, 세모. 와, 겉멋 애졌다. <laughs> 야, 니다 이번에 없어. 너 혼자야. 가운데 있다. <laughs> 하이라이트 하나 못 뽑네. 씨. 위에 있다. 되냐? <laughs> 예. 나이스. 나이스. 우당탕 나이스. <laughs> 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.
내건 다 막던데.
<laughs> 네가 이상한 거야. 네가 세모야 오늘. 어, 나이스. 반대 있다. 대도 돼, 대도 돼. <laughs>
미끄러져. 이게 미끄러져, 이게.
와, 진짜. 오늘 헬축 두 명이 다 해먹는다 오늘. 그냥. <laughs>
공이 미끄러워. 새로 삽시다.
자, 오늘 머큐리얼. <laughs> 머큐리얼 벗었네?
엄마충들 코파보다 낫지 않아?
아, 모르겠는데. <laughs>
일단 발 문제가 약간 있고. <laughs>
아이, 우리 공 바꿔야 돼. 인정?
맞아, 맞아. 공은 인정.
<laughs> 취한 거 아니야?
안 넘어가. 아, 술 먹지 마세요, 여러분.